안녕하세요. 티빙뉴스입니다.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는 총 사백육십팔 세대 규모의 주거용 아파텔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 높이 총 여섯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사용 승인을 받아 현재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주차는 총 오백삼십 대를 마련하여 호실당 일 점 일삼 대의 주차가 가능하며 보행자와 차량 출입구를 분리하여 입주민들의 안전을 고려했습니다. 단위 세대는 육구 타입과 팔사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구 타입은 침실 두 개, 욕실 한 개, 거실 및 주방 구조로 소형 평형임에도 드레스룸과 다용도실 등을 통해 실속을 강조하였습니다. 주력 타입인 팔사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넓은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아파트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으며 거실을 포함한 모든 침실을 해가 잘 드는 남쪽 방향으로 배치하여 채광과 일조가 우수합니다. 주방창을 통한 환기 및 통풍이 유리해 쾌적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하여 수납을 도모하였습니다. 내부 공간에는 엘지하우시스 슈퍼세이브 가로 분할창을 적용해 공간의 품격을 높였으며 단열 성능을 두 배 이상 개선한 슈퍼로이 유리 시공에 따른 창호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을 달성하여 난간대가 없는 탁 트인 뷰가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루버 및 매립형 광덕트 적용을 통한 관리비 절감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를 살펴보면 도보권에 홈플러스와 반여농산물 도매시장이 자리 잡고 있어 간단하게 생필품이나 장을 보기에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센텀 생활권에 포함되어 차량 십 분 이내로 코스트코, 롯데 및 신세계 백화점 등 중심 지역으로의 빠른 접근이 가능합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 인지초, 인지중, 반여고 등이 도보 오 분 거리 이내에 소재하여 자녀를 키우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환경입니다. 수영강 시민공원이 도보 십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어 산책이나 조깅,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기에도 수월하며 체육 및 다양한 어린이 놀이시설도 조성되어 있어 비교적 쾌적한 주거 환경을 보여줍니다. 후면으로는 오봉산이 위치한 숲세권이며 해운대 수목원도 사업지와 가깝게 위치하여 산책로와 장미원, 정원, 초식동물원, 연못, 양떼 등 잘 갖춰진 여러 장소를 집 근처에서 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우수한데 인접한 수영 강변대로, 해운대로는 물론 도시고속도로 이어지는 원동 아이씨가 가깝고 이를 통해 센텀, 서면, 부산역 같은 주요 생활권 접근이 용이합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사 호선 반여농산물역과 동해선 부산원동역을 통해 도심 내 이동이 수월합니다. 동해선의 경우 경북 포항에서 영덕과 울진을 거쳐 삼척을 잇는 구간이 올 연말 개통 예정에 따라 향후 강릉에서 부산까지 아이티엑스 새마을 기준으로 세 시간 오십 분이면 주파가 가능합니다. 개발 예정인 제이센텀 지구와는 약 팔백 미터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이격되어 있어 추후 완공 시 일자리 창출로 인한 지역 경제 발전과 젊은 층 인구 유입 등 개발에 따른 많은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으며 해운대구 청사도 가깝게 이전되는 만큼 더욱 편리한 정주 환경을 누릴 전망입니다. 정부는 금리 인상과 세법상 주택수 포함 등으로 인해 위축되었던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를 상당 부분 완화하였으며 딩크족과 일 인 가구 증가세까지 맞물리면서 우수한 입지를 갖춘 단지를 중심으로 다시금 수요자들의 선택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래 가치 상승 기대가 있는 곳입니다. 제이센텀시티 개발 구역과 인접해 있어 미래 가치가 우수하며 센텀시티의 신세계 백화점, 롯데 백화점, 영화의 전당, 시립미술관, 벡스코 등에서 쇼핑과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 인프라는 구서 아이씨 방면으로 진출하기 편리하며 윗반송을 따라가면 기장군으로 연결되어 죽성 대변항 방문 등 나들이를 즐기기에도 수월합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으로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인지초등학교, 인지중학교, 반여고등학교가 있어 도보통학 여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풍부한 생활 인프라는 중고 자동차 매매 단지 주변으로 다양한 상권이 밀집되어 있어 편의시설이 풍부하며 차량 관련 수리, 도색, 보험 처리 전문점이 주를 이루고 있어 해당 직종에 종사하는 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식당, 고깃집, 병의원 등이 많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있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도서관, 게스트하우스가 있으며 가족이 방문하였을 때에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실거주와 수익형 투자 목적 모두에 적합한 주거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 아파텔 분양 혜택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텔의 가장 큰 걸림돌인 취득세를 백 퍼센트 지원하는 선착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풀옵션 무상 제공합니다. 아파트에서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야만 하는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김치냉장고, 전기 오븐이 모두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고 심지어 아일랜드 식탁 상판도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별화된 설계로 두 세대당 한 대의 엘리베이터로 이루어져 여타 복도식 구조와는 차별화된 설계입니다. 가성비 좋은 분양가는 육구 타입 기준 이억 중반, 팔사 타입의 경우 삼억 초반으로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지하층에 도서관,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가족이나 친척, 지인 등의 세대 방문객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를 마련했습니다. 주변 인프라는 홈플러스, 반여농산물 도매시장 등의 센텀 생활권으로 중심지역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개발호재로 센텀 이지구 계획 예정, 해운대구 신청사 이전 및 한진 씨와이 부지 개발 예정되어 있습니다. 교통번영로, 수영강변대로, 원동 아이씨 등 이용해 부산 시내외 이동 용이, 동해 남부선 원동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는 많은 혜택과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개발호재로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주거용 아파텔입니다. 방문 전화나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이사일공 홍희부장을 찾아주세요.